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덱스터입니다. 자, 덱스터가 이제 오만 삼천 원까지 상승한 이후에 윗꼬리 길게 달면서 하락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윗꼬리 길게 단 십일월 십팔일자 오만 삼천 원 달성 이후에 한 달 반 동안 지긋지긋한 이제 하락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덱스터가 위지윅 스튜디오와 함께 브이에프엑스 관련 종목이죠. 비주얼 이펙트 시각, 영상 시각화하는 전문 기업인데, 자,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고요의 바다, 고요의 바다의 드라마 공개 후에 급락을 했던 겁니다. 위지윅 스튜디오도 급락이 나왔고 덱스터도 어, 급락이 나왔어요. 그만큼 기대감으로는 주가가 올랐다가 이제 주가가 빠진 건데요. 정우성이 고요의 바다 제작자로 참여하면서 위지윅 스튜디오와 어, 덱스터가 이제 고요의 바다 관련성이 부각됐었지요. 이 시각 특수 효과 제작에 참여했었는데, 어, 고요의 바다가 이제 실질적으로 드라마 오픈이 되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하락을 한 겁니다. 자, 위지윅 스튜디오의 주가의 급락이 더 컸었는데 어제, 어제 십일 퍼센트나 하락을 했죠. 자, 위지윅 스튜디오와 덱스터의 차트는 좀 다릅니다. 위지윅 스튜디오는 육십일선을 오지 않고, 어, 되돌렸어요. 되돌렸는데 덱스터는 지금 정확하게 육십일선에 왔죠. 육십일선을 터치한 겁니다. 오늘 저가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현재 육십일선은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입니다. 터치하고 이제 십자형 도지를 만드는 모습인데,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육십일선에서 십자형 도지, 그리고 아래꼬리 단, 어, 양봉을 만들어준다면 더욱 좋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육십일선이 지지가 되면서 반등이 나올 텐데요. 주도주들은 육십일선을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자, 위메이드 보십시오. 위메이드 육십일선 지지받으면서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아예 육십일선을 터치하지 않는 종목들이 있어요. 컴투스. 컴투스는 육십일선 터치하지 않고 반등이 바로 나왔죠. 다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다날도 육십일선까지 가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주도주는, 주도주는 육십일선을 웬만하면 깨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덱스터가 과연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것이냐. 아, 하락도 세, 세 개의 파동으로 해서 하락 삼 파동을 완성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바로 상승으로 전개되어도 무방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다섯 개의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으로 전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자리인데요. 수급을 보겠습니다. 자, 수급을 보게 되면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이 좀 많이 팔았네요. 개인이 한 달 동안 사백억을 샀는데 기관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이제 육십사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좀 매수로 받쳐줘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개인만 지금 계속 샀단 말이죠. 개인만. 개인이 계속 샀다라는 것은 수급상에서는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자, 분봉에 이제 백이십 분봉을 보겠습니다. 백이십 분봉을 볼 필요성이 있는 게 뭐냐면 백이십 분봉의 백이십 선이, 백이십 선이 생명선이에요. 이게 생명선인데 백이십 선이 꺾였죠. 꺾여서 이게 좀, 어, 조심스럽네요. 백이십 분봉의 백이십 선이 꺾여서 이게 상승을 하더라도, 상승을 하더라도 빠질 수 있으니까요. 덱스터가 육십일 선을 지키는지 여부도 체크를 해야 되고, 또 월봉에서 보면 월봉에서 기준선의 지지는 아직 안 받았습니다. 기준선의 지지를 받진 않았어요. 기준선 자리가 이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이만 칠천구백 원. 이만 팔천오백 원까지 지금 하락을 했는데, 기준선에 한 번 더, 어, 내리, 내려서 기준선 지지를 받는 건 의미가 있겠습니다. 주봉에서는, 주봉 기준선에서는 지지를 받고 있죠. 지금 지지를 받으려면 기준선 위에 올라와야 되고, 주봉에서 본다 그러면 이제 이십 주선이 좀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것은 월봉에서 월봉 기준선 지지를 받는 겁니다. 이 기준선 자리는 이십육 개월의 평균이에요. 이십육 개월. 이 년하고도 이 개월이죠. 이 년 정도 주가의 평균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는 지지를 받아야 되고 지지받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자, 덱스터는 월봉에서 봤을 때 지금 봉우리가 두 개 나왔어요. 상장시 하나, 그리고 최근 주가 급등에 하나. 주도주 성격을 갖는 종목들은 세 개의 봉우리를 만드는 걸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어떻게 보면 조정이 어느 정도 주어진 다음에 다시 세 번째 봉우리를 만드는 자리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바로 이런 모양이 나오기를 기대해 볼 수는 있는데, 현재 자리에서 바로 일으켜 세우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 길어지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월봉에서 보여지는 저 꼭지, 오만 삼천 원의 꼭지를 넘어선다 해도 상승이 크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이죠. 빠른 상승보다는, 빨리 빠른 상승보다는 조금 더 조정이 주어진 다음에, 조정이 주어진 다음에 고점이 높아질 수 있는 내년 이 분기께나, 내년 이 분기께나 삼 분기에 바로 이런 자리에 도달하는 그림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이 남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덱스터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칠천억이란 말이죠. 칠천사백억. 칠천사백억인데요. 특수, 어, 시각 효과에 대한 부분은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매출액이 천삼백억, 영업이익이 백칠십억 정도로 추정 영업이익으로 잡는단 말이죠.
그러면 저 시가총액이 칠천사백억인데요. 칠천사백억 정도 되려면 영업이익은 삼사백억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바로 거기에 맹점, 어, 맹점이 있다 봅니다. 영업이익이 더 나와야 돼요. 조금씩 올라가는 부분은 있지만 이게 더 커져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영업이익이 그래도 이백억, 삼백억 정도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저 시가총액 칠천사백억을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덱스터에 대해서는 이런 그 펀더멘털 측면에서 봤을 때, 재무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조금 더 분발을 해야 됩니다. 오늘 바로 육십일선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조금 더 하락을 할지는 하루 이틀 더 봐야 되겠지만 이만 칠천오백 원대 육십일선 하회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대 온다 그러면 한번 담아도 되지 않을까. 월봉 기준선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수급 상황에서 개선돼야 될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개인이 너무 많이 샀어요. 사백억 정도 좀 개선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당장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뭐한 게, 주도주가 분명히 어, 주도주는 육십일선을 잘 깨지 않는 속성이 있어요. 최근 하락의 원인은 바로 고요의 바다, 고요의 바다 오픈하면서, 오픈하면서 재료 노출, 음, 노출로 하락. 자, 고요의 바다에 이제 브이에프엑스, 어, 브이에프엑스에 참여했죠. 그래서 참여 기업, 어, 덱스터와, 덱스터와 위지 스튜디오, 스튜디오, 이제 동반 하락이죠. 동반 하락인데요. 자, 덱스터의 그런 브이에프엑스 기술이 영화 드라마 제작에 많이 참여가 돼서 또 앞으로의 재료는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수급상에서는 수급상 조심스러운 부분, 개인만 한 달 동안 사백억 매수했어요. 이게 이제 기관의 참여가 가장 중요합니다. 기관의 참여가. 덱스터나 위지윅 스튜디오의 지금 흐름을 보면 덱스터는 분명히 개인이 좀 많이 산 흐름인데, 위지윅 스튜디오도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좀 많이 매도를 했죠. 금융투자가 좀 사고 있는 흐름인데요. 금융투자가 덱스터나 위지윅 스튜디오를 좀 집중해서 좀 사는 듯한 그런 움직임입니다. 조금 더 매수가 진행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금투의 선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금투는, 어, 금투만, 금투만 이제 매수 참여를 하고 있으니까 수급에 있어서 좀 불균형이 있다라는 거, 그건 참고를 해야겠죠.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자, 일봉에서 지금 육십일선 지지, 주도주는 일반적으로 육십일선 어, 지지받는 경우가 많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메이드도 그랬고, 그리고 어, 컴투스라든지, 컴투스는 아예 육십일선 터치도 안 하고 반등이 나왔으니까요. 컴투스, 다날 등 참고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월봉에서 봤을 때 주봉은 좀 머니까 기준선 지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기준선 자리가 이제 이만 칠천팔백 원짜리, 이만 칠천팔백 원에 있는 기준선 자리 지지를 체크해야 되는데, 일봉상에서 이만 칠천팔백 원은 육십일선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육십일선 조금 하회하면서 이만 칠천팔백 원짜리 지지를 받는 건 나빠 보이지 않는다는 거. 파동은 에이비씨 하락파동으로, 하락파동의 마무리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에이비씨 하락파동의 마무리. 그러면 이 하락파동의 마무리를 확실하게 알려줄 수 있는 시그널은 바로 이 자리죠. 삼만 구천오백 원. 자, 삼만 구천오백 원을 터치하면 하락파동은 마무리된 것으로 봐야죠. 자, 삼만 구천오백 원 터치하면 하락파동은 마무리 간주. 하락파동에서 발생했던 고점을, 고점을 터치를 하면 하락파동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하면서 삼만 구천오백 원을 빨리 터치하기를 바랄, 바라야죠. 그러면서 조정조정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그림이 나와야 됩니다. 자, 중요한 가격은 바로 삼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이런 것을 이제 감안해서 삼만 구천오백 원을 기준점을 두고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월봉에서는 지금 봉우리가 두 개 나왔어요. 월봉에서 큰 봉우리 두 개, 두 개 나왔다. 두 개 형성. 자, 세 번째, 세 번째 봉우리를 기대할 수 있죠. 다만, 다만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맞습니다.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이 삼백억 이상, 어, 되는 것을 전제. 계속 영업이익이 올라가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내후년도 영업이익이 삼백억 이상 돼야 됩니다. 시총이 현재 칠천억인데요. 칠천억인데 이게 일조 원도 갔단 말이죠. 덱스터가. 그러면 이 시가총액 부분에서는 좀 고평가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충분히 높아져야 됩니다. 근데 이 회사의 그런 그 영업이익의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 이상 나오죠. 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는 것은 괜찮습니다. 좀 그런 부분은 감안을 해야 되니까요. 매출액이 삼천억 정도 나와서 영업이익이 삼백억 이상 되는 그런 상황이 도래했을 때 세 번째 봉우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추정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삼 년도 영업이익 삼백억 이상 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영업활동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내년도에 영업활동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도 영업이익이 삼백억 이상 되는, 될지 안 될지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전제 하에서 세 번째 봉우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덱스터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도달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영업활동을 면밀히 체크해야죠. 면밀히 체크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영업이익이 삼백억 이상 되는 것을 추정할 수 있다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도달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바로 그게 바로 세 번째 봉우리를 만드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 큰 그림을 보고 갑시다. 덱스터 이공이이 문자 주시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도달할 수 있는 큰 그림, 큰 목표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